안녕하세요. 에스앤피 의족케어센터입니다. 에스앤피 의족케어센터에서 다축관절 이제 구조인 유압식 의족 중에서도 토탈니 2000, 토탈니 2000에 대한 오늘 간단히 설명을 한번 드릴까 하는데요. 이 토탈니 2000 고객님께서는 슬관절 의족을 착용 중이셨습니다. 대퇴 의족이 아닌 슬관절 의족이셨는데 소켓 부분은 다른 타업체에서 이제 제작을 하셔서 착용 중이셨고요. 그 소켓 정렬 부분이 토탈니와 전혀 맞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가장 불편하셨던 부분이 당연히 보행보다는 소켓 부분이었습니다. 소켓 부분에서 이제 정렬이 맞지 않음과 동시에 환부 끝에 가해지는 그 충격이 아주 많으셔서 이제 상처도 발생하시거나 환부의 색깔 자체가 조금 변형이 된 그러한 상태이셨고, 저희 에스앤피 의족에서 이 토탈니 2000 무릎 관절을 그대로 사용함과 동시에 소켓과 실리콘을 고객님 환부에 맞는 그 사이즈로 다시 새롭게 제작을 하여 보행을 하고 테스트를 거쳐서 고객님께서 만족을 해주셨습니다. 이 토탈니 2000 유압식 의족은요, 이제 환부가 긴 분들, 짧은 분들, 아니면 슬관절 의족 착용자분들 모두 다 맞춤 제작이 가능한데요. 이 고객님께서는 슬관절 의족이지만 이제 토탈니 2000 자체가 앉았을 때 미관상 튀어나오는 것을 최소화해 줍니다. 그래서 슬관절 의족인 고객님께 아주 아주 가장 알맞은 의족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 토탈니 자체가 이제 가벼운 무게와 함께 내구성이 아주 좋습니다. 고객님은 이제 직업적인 특성상 이제 지형도 되게 아주 울퉁불퉁하거나 이제 경사지, 계단, 그리고 활동도가 무엇보다 좀 많았습니다. 이 토탈니는 당연히 좋은 의족입니다. 좋은 의족인데 이 슬관절 의족 고객님한테는 조금 맞지 않는 타입으로 이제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고객님도 계속 걱정하시고 고민이 되신 게 모든 다양한 곳들을 다 그 일상생활 속에서 접해 보셨는데 조금 제한이 있다고 생각되셔서 조금 더 높은 등급의 다축 구조로 설계된 그 의족을 조금 고민 중이시고요. 추후에는 이제 토탈니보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더 높은 그 사양의 유압식 의족으로 이제 맞춤 제작하실 것을 저희 에스앤피 의족에서도 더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이 토탈니 2000 유압식 의족은요, 기하학적으로 잠금 기능이 있습니다. 이 잠금 기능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의족들은 그냥 굽혀지게 되어 있습니다. 다리는 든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토탈니는 이렇게 들고 있는 상태에서는 절대로 굽혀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앞에 발가락 쪽 부분에 체중이 실렸을 때, 체중이 가해졌을 때 이렇게 굽혀지는 자연스럽게 굽혀지는 원리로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기하학적 잠금 기능이 되어 있는 게 바로 토탈니 2000 유압식 의족이고요. 이러한 토탈니 2000 유압식 의족의 그러한 기하학적 잠금 기능으로 인해서요, 고객님들이 대부분 처음에 수술하시고 나서 첫 의족으로 토탈니 2000을 사용하신 분들은 이제 무릎이 완전히 그냥 확 꺾일 염려가 없기 때문에 이러한 잠금 기능으로 인해서 안정성이 뛰어난 바로 그러한 의족이 토탈니 2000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토탈니 2000과 함께 세팅되는 기본적인 카본 발로는 베리플렉스 LP와 베리플렉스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베리플렉스와 함께 세팅이 되고요. 이제 환부가 좀 긴 분들이나 슬관절 의족에는 이 베리플렉스 LP로 맞춤 제작을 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실리콘형 슬관절 의족 소켓과 함께 토탈니 2000 그리고 베리플렉스 LP 이 세 가지 조합으로 맞춤 제작된 그 유압식 슬관절 의족 이 착용한 상태로 고객님께서 보행하시는 그 정면에서의 모습과 그리고 측면에서 모습을 보면서 이 토탈니 2000에 대한 그 간단한 사양과 그 특징들을 저희가 말씀드리면서 한번 영상을 확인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토탈니를 이제 처음 착용하시고 정면 모습으로 걷는 그 영상부터 확인해 보실 건데요.
밑에가 진짜 안 아픈데 이게 네, 닿는 부분이 네, 실리콘 그 저기 때문에 좀
환부 끝에 그게 괜찮으시죠? 실리콘도 울고 소켓에서 좀 그 부분을 좀 신경을 썼거든요. 이 토탈니 2000 같은 경우에는 5소의 유압식 의족이고, 이제 토탈니 2000의 최대 허용 하중 100kg입니다. 그리고 토탈니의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아주 경량의 무게를 가지고 있어서 690g, 다른 일반적인 무릎 관절에 비해서 아주 가볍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대로 가능한 굴곡 각도 또한 많이 되는데요. 160도까지 가능한 토탈니입니다. 측면에서 걷는 모습까지 보실 건데요. 이 토탈니 2000은 그 보행 패턴 중에서 유각기와 입각기가 있는데, 일단 토탈니 2000으로 보행을 하시면서 이제 유각기 시에는 3단계로 밸브를 통해서 유압의 조정이 가능합니다. 보행 패턴에 맞게 조정이 가능한 거고요. 이제 입각기 시에는 이제 조절이 가능한 기하학적 잠금, 그 잠금 기능과 이제 입각기의 굴곡으로 인해서 안정성이 훨씬 더 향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역동성과 편안함이 그 또한 증가가 된 그 유압식 의족입니다. 또한 이 토탈니 2000 유압식 그 대퇴의족 같은 경우에는요, 다양한 보행 속도를 가진 절단자분들에게 아주 그 증가된 편안함과 함께 더 자연스러운 보행이 가능하도록 해주는 유압식 의족이고요. 이러한 기능들로 인해서 초기 절단 환자분들에게 아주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 그런 다축식 무릎 관절입니다. 자, 이렇게 토탈니2000 슬관절의족 그 고객님께서 보행하시는 그 영상, 그 모습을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네, 토탈니2000 그 유압식 의족을 착용한 상태로 이렇게 보행하시는 분들 중에서 좀 잘 걸으신 편이라고 저희 에스앤피 의족에서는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고객님이 예전 처음에 저희 에스앤피 의족을 방문해 주셨을 때는 이 정도의 보행이 나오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당연히 가장 중요한 alignment 정렬입니다. 토탈니에 맞는 그 알맞은 그 정렬로 맞춤 제작을 해드린 후 이렇게 보행이 나오신 겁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이제 준비한 토탈니 2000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시간에 그러면은 뵙도록 하겠습니다.